지금은 라디오 시대, 지금은 라디오 시대, 지금은 라디오 시대, 지금은 라디오 시대. 다 같이 들어보자. 지라시 4시부터 6시는 채널 고정. 라라라라라라라라. 다 같이 들어보자. 지라시. Let's go.
정선희 문천식의 지금은 라디오 시대 선데이 3부 시작됐습니다.
7027님이요.
예.
<laughs> 드시기잡기 문천식.
<laughs> 잠깐만요.
너무 웃겨요. 크크크크크크크.
아, 칭찬 맞아요?
드시기잡기.
아, 제가 언제 그렇게 했어요.
아, 그러니까 이분은 정말 이게 사람이 또 들리는 게 다 달라지잖아요.
아, 그래요?
우린 드스크로 들었는데 드시키.
이쪽은 러시아 느낌이네요. 그죠?
이놈의 시키 드시키.
차이코프스키.
드시키.
알겠습니다. 좀 수정해서 해볼게요.
웃긴 시키 드시키.
<laughs> 저기요.
아니 뭐 러시아어예요.
적당히 하라고요.
러시아어.
어감이 이상하다고, 나 지금.
에이 그렇지 않아요.
기분이 상한다고.
드시키. 드시키.
<laughs> 나 미치겠네, 진짜.
<laughs> 그러면 드시키 잡기 문천식과 함께하는 추억의 팝스팝스 광고 듣고 와서 바로 이어갑니다.
아유. 디스크 잡기 문천식과 함께하는 우리가 사랑했던 추억이 묻어있는 팝송들.
그런데 말입니다.
아이, 진짜.
그때 그 시절로 다시 한번 돌아가 봅니다. 추억의 팝
팝스, 팝스. 후배 지금 과몰입해서 진행하는데 옆에서 딴지 걸지 마시라고요.
콜라보.
<laughs> 참나. 아니, 분명히 이종환 선생님, 고 이종환 선생님 제가 오마주로 디스크 자키 하고 있는데 갑자기 왜 김상중 씨가 나오냐고요.
예. 콜라보. 한 줄기잖아요.
아, 정말.
솔직히.
자, 11월에도 듣기 좋은 팝송들과 함께 추억 이야기는 계속되겠습니다. 추억의 팝스, 팝스. 좋았어. <laughs> 아무도 칭찬 안 할 때 나오죠. 아, 좋았어. <laughs>
<laughs> 3014님. 어머, 제 머릿속에 들어갔다 왔나 싶을 정도로 제가 듣고 싶어하는 팝송들이 줄줄이 나와서 너무 좋아요.
왜요? 아, 그런가 하면 또 최필규님은 매주 일요일은 문종환 선생님과 정 선생님 덕분에 <laughs> 좋은 노래 많이 듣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주셨고요.
감사하고 항상 수고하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최필규님.
네.
네.
문쌤.
예.
정쌤이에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문쌤, 정쌤과 함께하는 추억의 팝스팝스.
네.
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진짜 그런 여러분이 팝스팝스를 들으실 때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도 사연과 함께 전해주시잖아요.
네, 맞아요.
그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상상이 되니까.
7277님은 반신욕하면서 이 코너 들으신대요.
아, 이건 상상 안 할게요.
피로가 싹 풀린대요.
깜짝이야. <laughs> 예, 죄송해요.
네.
<laughs> 저는 일주일 중 팝스팝스 시간이 제일 좋아요.
네.
아름다운 팝송과 영화 웃음 편지 들으면서 반신욕하면 <laughs> 일주일간 쌓인 피로가 다 풀리거든요.
거봐요.
저희가 연관 검색이 반신욕이 나올 애들은 아닌데 목소리가. 그렇지 않아요?
아, 그래도.
반신욕 때마사지 때마사지 이 정도지.
무슨.
<laughs> 반신욕은 좀 격조 있지 않아요?
아, 그래도 좋죠, 뭐.
그 팝송이, 예, 팝송이 뭐 반신욕에 가까우니까 예, 그렇게 업혀가는 걸로.
그렇죠. 맞습니다. 자, 코너 안내하면서 일주일간 쌓인 피로를 쫙 풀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죠.
자, 지금은 라디오 시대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게시판 활짝 열어놨습니다. 듣고 싶은 팝송과 함께 팝송에 얽힌 추억 이야기들 남겨주세요.
방송 중에는 문자번호 샵 8001번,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이고요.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지라시 가족들이 보내주신 사연 중에 첫 번째 사연입니다. 익명을 요청하신 땡땡85님이 보내주셨어요. 추억의 팝송하면 생각나는 팝송이 하나 있는데요. 전국 방송으로 나가면 괜히 제가 누군지 알려질까봐 익명 요청했습니다. 제 나이 23, 당시 저는 첫사랑 오빠랑 사귀게 됐고 꿈에도 그리던 첫 데이트 날이었어요.
아, 선희야, 첫 데이트 날이라 뭘 준비할까 하다가 같이 발레 공연 보고 저녁 먹으면 어떨까? 집까진 내가 데려다 줄게.
들으셨죠? 아, 그냥 남들처럼 영화 보고 저녁 먹는 게 아니라 발레 공연을 예매해놨더라고요. 이거 비싼데.
와.
정말 누구 첫사랑 아니랄까봐. <laughs> 게다가 저녁 식사도 꽤 분위기 있는 곳에서 맛있게 먹었어요. 그리고 첫사랑 오빠의 차를 타러 주차장에 갔는데, 와, 이거 그 뚜껑 열리는 어머, 아니 그게 아니고,
우리 선희 오픈카 처음 타봐?
<laughs> 네.
귀엽네.
촌스럽게 뚜껑 열리는 차라는 말을 내뱉고는 부끄러웠지만 첫사랑 오빠는 그런 제 모습까지도 너무나리 귀여워해줬죠. <laughs> 네.
선희야, 집에 가는 동안 우리 위에 뚜껑 열고 달려볼까?
오빠도 진짜. 근데요, 이게 겨울인데도 막 열리는 거예요?
<laughs> 우리 선희 진짜 순진하네. 자, 잘 봐.
와, 한강 다리를 건너며 오빠는 오픈카를 개방했고요. 그때 봤던 아름다운 서울의 야경은 아직도 잊질 못합니다. 그런 첫사랑이 이젠 라디오 듣는 제 옆에서 귤이나 까먹고 있다면 참 좋을 텐데. <laughs> 맞아요. 그 사람하고 이어지진 않았어요. <laughs> 오빠, 얼마 전 SNS로 결혼한다는 거 봤다. 그때 잊지 못할 경험 만들어준 거 너무 고맙고 잘 살아라. 나도 내년에 결혼한다.
우와, 잘 됐네.
웬일이야. 아주 분위기 있구만. 응?
네, 각자 다 추억을 뒤로하고 결혼하시네요.
아주 뚜껑을 휙 열고 그냥. 응?
저는 신인 때 정준하 씨가 그 오픈카를 타셨었어요.
네. 네.
그래서 한두 번 얻어 탔는데, 야, 분위기 좋더라고요.
네네. 저도 그거 탔었어요. 정준하 씨 오픈카.
그때 그 준하이 그 자랑 많이 했거든요.
아니, 온 동네방네. 버스인 줄 알았어요. 이놈 내리면 저놈 태우고, 이놈 내리면 저놈 태우고.
맞아.
택시인 줄.
이휘재 한번 타고 정선희 한번 타고 문천식도 한번 타고.
응? 응. 응. 그러니까. 어때? 오픈카 타니까 오빠가 달리 보이지? 아니야, 차만 보여. <laughs> 꺼져! <laughs>
아, 너 정선희 알았어 이제 너 그렇게 해봐 너 이제. <laughs> 아이고.
아, 진짜 너무 순수하고 예쁜 첫사랑의 기억이다.
그쵸. 요 발레 공연 매너 좋으신 남자친구였네요, 그죠?
우리 익명을 요청하신 땡땡파로님이 당시 오픈카 뚜껑을 열고 달리면서 들었던 노래라고 신청해 주신 노래예요.
네.
아, 이 노래 진짜 좋은데. 비긴 어게인 영화. 거기 OST입니다.
아,
키나 나이틀리가 부른 Coming Up Roses. 함께 들어보시죠.
예. 일요일 코너.
좋다.
예, 키나 나이틀리의 노래.
난 아침에 일어나도 이 목소리가 안 나와.
그러니까 그렇게 스타가 되는 거예요. 목소리가 특이하니까.
Coming Up Roses.
뭐 마려워요?
이 사람 <gasps> 아, 마리오가 뭐야.
<laughs> 앞에 뭘 넣기가 좀 그래서.
아, 진짜 말이야 방구야 정말.
자, 일요일 코너 추억의 팝스팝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이번에는요, 3528님이 보내주신 사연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추억의 팝스팝스를 듣다가 저도 중학교 시절 영어 선생님이 떠올라서 사연을 보내봅니다. 정말 강렬한 인상으로 남아있어서 중학교 때 친구들끼리 만나면 아직도 얘기가 나오는 그런 선생님이거든요. 50대 후반의 선생님으로 목소리는 마치 황석정 씨를 닮은 듯 했고요.
그래, 문천식이 숙제를 안 했다고? 근데 뭐가 그리 당당해? 쪼그려뛰기 실패 실시한다. 실시.
이렇게 카리스마 있는 목소리로 학생들을 휘어잡았고요. 또 복장도 굉장히 특이하셨어요. 늘 파마머리에 짙은 화장, 네모난 안경, 게다가 둘째 이모 김다비처럼 형광색 등산복을 즐겨 입으셨거든요. 아, 그러고 보니까 외모도 둘째 이모 김다비 씨랑 개그우먼 조혜련 씨를 반쯤 이렇게 섞어놓은 그런 모습이셨던 것 같아요.
아, 김다비 씨. 그레이트.
상상되십니까?
야.
무튼 그 선생님과 함께하는 영어 시간 늘 파이팅이 넘쳤죠.
그래, 이번에는 그 뭐시지? 그 브리트니 스피어스. 그 다들 알지? 그 굉장히 유명한 가수거든. 이 가수의 노래를 배워볼 거야. 문천식이. 문천식이. 지금 선생님 얘기하는데 왜 졸아?
아, 예, 예.
너 나와.
얘기하는 도중에도 자는 학생들을 콕콕 집어냈던 선생님. 이야기를 이어가자면 당시 브리트니 스피어스의 럭키를 부르는 게 수행평가였는데요. 소심했던 저는 너무 하기 싫었던 거예요. 선생님, 죄송한데, 저 진짜 못할 것 같은데요.
아니, 그 왜 이걸 못 부르지? 왜 가사를 틀려?
예.
She's so lucky. She's a star. 이거 쉽잖아, 가사.
취소요? 그러더니 선생님은 <laughs> 발음 하나하나를 강조하시며 리듬에 맞춰 몸까지 흔들며 노래를 불러주셨어요.
야, 이리 나와, 너. 머리 대.
아, 그래서 그런 걸까요? 아직도 저는 팝송하면 브리트니 스피어스의 럭키와 함께 그날 그 선생님의 춤 사위가 잊혀지질 않습니다. 선생님, 잘 지내고 계신 거죠?
I'm fine, thank you, and you?
<laughs> 아이고, 웃기다.
저 중학교 1학년 때 영어 선생님이 경상도 분이셨거든요.
예.
Long long ago.
There's a farmer who has five brothers.
그거 외우시네.
약간 너무, 야, 이거 발음이 어렵니?
네.
이거 왜 못하니?
저도 하나 있어요. 경상도 영어 선생님. 이것은 옳고 저것은 그르다.
예.
This is right.
예.
That is wrong.
돼지.
<laughs> That is wrong. 이렇게 했던.
돼지는 나쁜 거야.
<laughs>
돼지 나쁜 거야. 나쁜 돼지야.
아, 근데 그랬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요, 이게 어학 선생님들이 사투리가 조금 심한 분들도 영어 선생님 하실 때 이렇게 발음이 묻어나오곤 했거든요.
예.
또 약간 올라가면 또 전라도 그 사투리가 또 물어, why don't you?
식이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겁나게 요청을 할 때 why don't you를 쓰는다잉? 막 이러면서.
아이고, 맞아. 진짜 그랬어요, 우리 때는.
난 근데 그 추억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요즘 선생님들은 좀 덜 하실래나 모르겠네요.
뭐 원어민 교사 쓰고 막 이런 거보다 그냥 몰라요. 그 추억과 온도가 훨씬 좋은 것 같아.
아, 웃기다.
예.
She's so lucky, she's a star. 아, 웃기네요.
이게 어렵니?
<laughs> 노래 원곡 들을까요? 네.
브리트니 스피어스 럭키.
네, 일요일 코너죠. 추억의 팝스팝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이번에는요, 원작과는 전혀 다르지만 더 재미나고 선물도 받을 수 있는 시간이죠. 팝스팝스 퀴즈!
전국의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라디오 시대 주간 팝스팝스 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대화 내용을 잘 듣고 물음에 답하세요.
Ariel, listen to me. The human world, it's a mess.
육지에 사는 왕자님을 만나기 위해 에리얼은 마녀 우슬라를 찾아왔는데.
마녀 우슬라님, 꾀꼬리처럼 아름다운 제 목소리를 드릴 테니 제게 육지를 걸을 수 있는 다리를 주세요.
에리얼, 그 대가는 알고 있겠지? 네 목소리를 내게 주면 대신에 너는...
그래요. 저는 목소리를 잃겠죠. 하지만 기꺼이 가까이서 왕자님을 바라볼 수 있다는 그 기회를 저는 갖고 싶어요.
아니야, 그게 아니라 네 목소리 대신에.
나중에 물거품이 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다 알고 왔어요. <laughs> 괜찮아요. 자, 얼른 마법을 걸어주세요.
성격 참 급하네. 그래, 뭐 이건 네가 원한 거니까. 스리스리 마스리 야! 어때? 왕자님을 만나러 갈 수 있는 다리가 생겼지?
또!
뭐야? 왜 동물 목소리가 나와? 내 마법은 네 목소리를 받는 대신에 동물 목소리로 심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 말을 끝까지 들었어야지 네가. 저봐. 어머 어머. 아이고 아이고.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어머, 개인기 포텐 터지. <laughs>
이씨, 진짜 이 방송국 것들.
자, 문자 드립니다. 아, 문제 드립니다. 조금 전 대화 내용은 유명한 영화 속 한 장면을 패러디한 내용이었죠. 이 애니메이션 영화의 제목 무엇이죠?
1번 백설공주, 2번 인어공주, 3번 충남공주. 맞지 말아요? 우리 아빠 고향.
충남공주 웃기다. 자, 문자 미니로 정답 보내주세요. 문자번호 샵 8001번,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이고요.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사무엘 E. 라이트가 함께한 Under the Sea.
Ariel, listen to me.
네.
정선희 문천식의 지금은 라디오 시대 추억의 팝송도 듣고 그때 그 시절로 추억여행 떠나는 추억의 팝스팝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4부에서는요. 추억의 팝 가수들을 다시 한번 만날 수 있는 시간 준비되어 있죠. 오늘은 어떤 가수죠?
오늘 만나보실 추억의 가수는 라틴 락 사운드를 세계적으로 알렸던 산타나입니다.
산타나!
아, 남성분들 뭐 산타나 곡 하나 둘 정도는 기타로 또 뭐 연주해보고 싶어하고.
한 번씩 했었죠.
예, 산타나에 관련된 그 기사들 좀 읽어드릴게요.
예. 네.
록과 라틴음의 호흡, 그 전설을 듣는다. 라틴 록 황제 그룹 산타나 첫 내한 공연. 60년대 록 기타리스트 산타나.
네, 뭐 어떻게요? 로키트?
록 기타리스트 멍청이. 쨍하고 했던네. 싱글 스무스 빌보드 3위 차지해.
먼저 1996년도 기사입니다. 록과 라틴 음악이 호흡하는 전설을 들을 수 있다며 산타나의 첫 내한 공연을 기대하는 기사들이 정말 많이 나왔어요.
내한 공연이 기억이 안 나지 왜?
그러니까 저도 군대 갈 준비하느라고 정신없었나?
아마 그때는 제가 산타나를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정선희 씨이 방송하실 때잖아요.
96년도면 하고 있을 때죠.
네, 그죠? 네.
예.
당시 리더인 그 카를로스 산타나는 인터뷰에서 처음 만나는 한국의 팬들에게 오래도록 기억에 새겨질 멋진 무대를 선사하겠다. 뭐 이런 말을 남겼대요.
뭐 산타나의 인기는 그 이후로도 계속 이어졌습니다. 1999년도 기사를 좀 찾아보니까 이때 발표했던 싱글 스무스가 빌보드 순위에 오르면서 팝 전문가들도 깜짝 놀랐대요. 산타나 인기를 좀 분석해봤대요.
예.
그랬더니 99년 당시에 그 리키 마틴을 비롯해서 엔리케 이글레시아스, 막 홀리오 이글레시아스, 막 이글레시아스 이글이글 난리 났었잖아요.
네네네네.
라틴 음악 열풍, 골반 가만히 안 있고 막 쫙 쏴 이런 거.
아, 그렇죠.
그때 이제 유행에 민감했던 젊은 사람들이 곳곳에 라틴 정서가 쫙쫙 녹아붙어 있는 산타나의 음악들을 찾아 들었다고. 그게 인기 비결이었대요.
엔리케 이글레시아스가 뭐, 아, 홀리 아들이에요?
홀리오 아들. 응.
그렇구나.
예.
대단하다.
그러니까 아빠랑 아들이 또 골반이 장난 아니고 계속 막 이글이글.
다 스타네, 그죠? 그러니까요. 자, 오늘 살펴본 이글이글 추억의 팝가수 산타나였고요. 노래 좀 들어봐야죠, 그러면.
니글니글은 뭐하나? 우리 개콘 니글니글.
아, 이상훈 씨는 너튜버로 활동하고 있고요.
예. 아, 예.
예.
가끔씩 이렇게 근황을 또 듣는 거죠. 뭐 홀리오 이글레시아스 덕분에.
그러게요.
예.
예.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뭘 드신 거예요, 지금?
코요.
예, 산타나 노래 듣죠? 번데기 발언 좀 해주세요.
스무스. 들이 보내주신 사연 계속해서 좀 만나볼까요? 이번 사연은 8276님이 보내주셨어요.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얼마 전 출산 후 산후조리를 위해 친정에 내려와 있는 아기 엄마입니다. 항상 친정 부모님이 틀어놓으신 라디오를 들으며 100일이 갓 넘은 아이를 수유하고 있어요.
아유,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답답하지. 이거 나랑 네 아빠가 항상 듣는 라디오인데 이거라도 들으면서 있어.
네, 사실 출산하면서 강제 집콕 중이라 꽤 답답하기도 했는데요. 친정엄마가 왜 라디오를 추천해 주셨는지 알겠더라고요. 써니 언니랑 천식 오빠 얘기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집안에만 있어도 심심하질 않거든요.
<gasps> 진짜요?
진짜?
감사해요.
센스쟁이.
<laughs>
특히 일요일에 추억의 팝송을 듣다 보면 아기도 평소보다 더 잠이 잘 드는 것 같아 편안하게 잘 듣고 있습니다. 라디오에서 우리 딸내미를 위한 팝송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 사연도 보내봐요. 제가요, 우리 딸 채은이에게 들려주고 싶은 팝송은 스티비 원더의 Isn't She Lovely 라는 곡이에요. 사실 이 노래는 저희 엄마가 추천해 주신 노래인데요.
내가 너 가졌을 때는 먹고 살기 바빠서 태교도 제대로 못한 게 지금까지도 마음에 걸리더라고. 그래서 나중에 손주에게는 좋은 노래 꼭 들려줘야지 하면서 마음 먹었어.
라디오를 애정하는 엄마는 라디오에서 스티비 원더가 딸을 위해 만들었다는 노래 Isn't She Lovely를 듣고는 메모를 해놓으셨대요. 제가 나중에 아이를 낳게 되면 꼭 이 노래를 들려줘야지 하고 말이죠. 덕분에 우리 채은이 임신했을 때부터 참 많이 들었던 노래고 듣다 보니까 이 노래에 애정이 꽤 생기더라고요. <laughs> 그녀가 사랑스럽지 않나요? 라는 뜻의 제목처럼 100일이 조금 넘은 시간 동안 건강하게 잘 커준 우리 사랑스러운 딸 채은이를 위해 이 노래를 신청합니다. 언젠간 우리 딸 채은이도 저희 엄마가 저 임신했을 때부터 자주 듣던 팝송이래요 라면서 추억의 팝스팝스에 사연을 남길 날이 오겠죠?
아, 오죠.
어떡해.
채은이 양 금방 10살, 20살 되죠.
맞아, 진짜.
왠지 정선희 씨는 그때까지도 여기 하실 것 같아요.
<gasps> 지박령처럼.
<laughs> 양인 선생님처럼. 너는 이름이 뭐냐 하면서.
<gasps> 영광이다. 그것 또한 영광이다, 진짜.
예. 네. 그럼요, 그럼요.
예.
아, 어쨌든.
함께해요.
아유, 그래요. 뭐 열심히.
왜 어디 떠날 생각해요.
아유, 그럴 리가요. 체력 관리 열심히 하는 이유가 뭔데요. 네.
진짜 이 시간을 빌어서 확실하게 얘기를 해두지만 MBC가 우리를 버리지 않는 한 저희는 안 떠납니다.
예. 저는,
만약에 어느 날 저희 목소리가 안 들렸다면 MBC가 버린 겁니다.
예. <laughs> 제가 그만둘 리가 없어요. 예.
그거는 확실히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MBC 아들, 딸입니다.
예, 공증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시고요. <laughs> 자, 그러면, 스티비 원더의 노래 듣겠습니다.
아우, 그거 그 목소리로 해야 돼요. 러블리가 들어.
디스크 자키 문종환이 소개할게요.
4번, 5번.
8276님이 신청하신 노래 Isn't She Lovely.
욕 같아.
아니라고요. 노래 들으면 엄청 좋다고요. 자, 노래 큐! 발표해야죠. 왕자님 얘기 나왔던 거.
그렇습니다.
예예.
왕자님 만나기 위해서 마녀에게 목소리를 줬는데 그 마녀가 하필이면 동물 소리만 허락했던, 응?
예.
비극에.
<laughs>
<laughs> 이런 짜깁기 정말 너무 원작에게 대한 예의는 아니지만, 자, 정답 들어갑니다.
예.
2번 인어공주였죠.
예, 대부분 맞추셨을 것 같은데. 자, 팝스팝스 퀴즈 정답자는요, 지라시 홈페이지 게시판에 올려두겠습니다.
홈페이지 들어오시고 확인 부탁드릴게요.
네.
네.
오늘 끝곡은 영화 인어공주가 개봉됐던 1991년도 팝 차트에서 골라봤습니다.
야, 이 노래는 진짜 당시 중고등학생들 통기타 배우면 꼭 한번 쳐봤던 노래예요.
맞아.
예.
진짜 많이 봤어요.
예, 등딱 득딱 이렇게 뜯는 창법, 그 주법이거든요.
할 수 있죠.
연습했었죠. 예.
그러니까 교회 오빠잖아. 응?
<laughs> 예.
기타를 제법 쳐요 아주. 한번 라이브로 기타 연주 한번 들려줘요. 이런 거.
예, 다음에 연습 좀 해볼게요.
네.
네.
익스트림입니다. More Than Words.